솜브라 버프가 드디어 됐습니다. 데미지가 7에서 7.5로 올라갔습니다. 체감이 되는지 3시즌 매치 갑니다. 몇 승 몇 패가 나올 것인가 바로 갑니다.
TP 진행시켜.
텔레포트 진행시켜.
진행시켜.
아, 자 들어갑니다. 라인 진행시켜.
라인 진행시켜. 라인 가서 부착시켜.
나이스. 라인 해킹. 라인 진행시켜. 장례식 진행시켜.
거점에 트레이서.
트레이서가 거점에 있어. 트레이서 해킹했어. 나이스. 야, 해킹했어.
진행시켜.
라인 사행시켜.
간단하게 진행시켜.
님들 조용히 좀.
조용히 진행시켜.
대가리 박아.
자, 위치면하게 들어갑니다. 아! 자리야 해킹 진행시켜.
자리야 진행시켜.
자리야 진행시켜.
당장 가서 거점 밟아.
이거 봐봐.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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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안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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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뭘 빼? 장례식 진행시켜.
어디 빼?
토르비욘 진행시켜.
빼는 법을 몰라.
로드 해킹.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란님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삐라 진행시켜.
신스킨 이거 뭐임? 할머니들 파마하는데 미용실 원장님 같다 야. 석양 내가 없애줄게. 석양 끝! 컷! 아이디 포구기관차 미친 새끼. 디바 반?
어디 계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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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이스. 오른쪽 치고 들어올 수 있나? 오른쪽 하나. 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좆된다. 와. 와 데미지 봐. 메르시 바로 또 개피. EMP 있다 EMP 있다. 어떡해. 가자. 와 진짜 딜 개 좆된다 진짜. 트래킹. 와. 아니 삐랑이 맨날 폼 찾았네 개 잘했네 이러는데. 18kill 1death 1라운드 7000딜입니다 여러분들. 솜브라 데이터가 증명한다 진짜 인정? 너무 쉽게 이기는데.
솜브라 버프 좋은데? 솜브라 버프 시계 먹었는데.
팀원들이 극찬을 하네. 아니 질 수가 없어요. 나 좀 지게 해주세요. 첫 배치 마스터 4면은 나쁘지 않죠. 이제 시작이니까요. 하루에 1tier씩 올린다 생각하면은 그마 1 금방 가겠는데요? 자경 탱커 너프됐다던데 버프된 솜브라로 톱을 가볼게요. 뭐하는데? <laughs> 아시겠습니다. 미친 새끼들 존나 많다. 병원에 입원 좀 시켜라. 대포동이로 가지!
이로아님 2,000원 감사합니다.
뭐야! 아, 이 미친 새끼!
또라이인가 진짜. <laughs> 우와, 밀키스님 잘 돈다. 더 보여줘요. <laughs> 너무 멋있으시다. 적팀에 저격수 트롤조 있는 상황. 이런 씨발 새끼 트롤조야. 넌 나한테 안 돼. 형이 누차 말했잖아, 오버워치 1부터. 실력을 갖추고 저격을 해야지. 어? 뭐 어떡할 거야, 탱커 너프 됐는데. 어? 다 가는 거야. 아나로 그냥 다 잡아버리는 거야. 아나는 힐만 넣으면 안 됩니다. 딜도 넣어야 됩니다. 파라가 저기 있잖아. 봐봐! 좆되는 거야 그냥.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아, 지면 안 돼. 아, 좆됐다 진짜. 일단 제가 비벼볼게요. 빠른 걸로 꺼내보세요 제발. 어? <laughs> 좆된다. 아니, 트롤조 점수 달달. <laughs> 이긴 줄 알고 앞에 나갔다가 바로 밀렸지? 나무늘보랑 작용 듀오하는 중. 리퍼 한번 해볼까? 갑니다.
와,
바로 컷? 우리 팀도 다 컷? 쟤네한테 한 번 더 잡자. 잘 보세요 님들아.
배를 많이 넣었구만. 2.5배를.
<laughs> 오, 도망가! 쟤네 다 또 살아났쥬? <laughs> 또 대기 타는 중. <laughs> 저 새끼 미쳤나? 패드립 하는데요 님아. 나물보니.
그러게요. 괜찮은 건가요 저거?
위도로 바꾼 상황. 멀리서 쏘고 있는 상황. 간다 스벌럼. <laughs> 야, 나갔다. 오버 저긴 것 같은데요.
사과하세요 빨리.
미안합니다. 왔다.
왔다. 사과하세요 빨리.
지송. 와, 또 패드립 하는데.
하나 잡았습니다.
나물보니 신도 좀 해주세요 저거.
그니까요. 제가 다 속상하네요.
솜브라로 죽일게요.
이도.
<laughs> 바르고 고운말 합시다. 난극반도네. 나 여기 길 몰라. 나물보 맵 분석 영상 빨리 안 올리나? 솜브라 갑니다. 보라색 저거 뭐임. 암튼 저거 좀 빼라.
잘해보죠.
계약한데 왜함이 지랄 안돼. 솜브라 버프 되는데 미친 건가? 안 되겠군. 보여주겠군. 근데 지도 메르시 하면서 내보고 빼라 하노. 아, 뒤바이킹. 뒷탱커 다 너프예요. 족가스예요. 자폭. 윈선 해킹. 나이스. 마 메르시야, 니 방금 뭐라 했노? 빼라고. 아, 솜브라 캐리. 아니 금태양이가 계속 솜브라 그만하라는데요. 뭐 아이디 해킹 당한 적 있나? 왜 저러는데 진짜. 니나 메르시 쳐 빼라. 자유경쟁전인데 왜 자유를 침해해요? 보라돌이 빼라고, 보라색 빼라고. 개빡치네. 하. 미쳐버렸나 저 새끼? 결국 1대1 마지막까지 온 상황. 좆된 상황. 일단 제가 마지막 비빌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도망가! 부적절한 언어. 솜브라 버프 됐는데 계속 첩배람 지도 메르시 하면서 그래서 사기 저하로 짐 바로 신고.
미드타운에 진입.
적팀이 금태양 있다. 금태양이 닌 뒤짓다. 오늘 버프된 솜브라로 머리를 반통으로 수박 자르듯 쪼개도록 하겠습니다. 적팀 금태양이 뭐했어? 나이스. 메르시 잡은 거 바티로 바꿨다. 메르시 계속하지 왜? 내랑 할 땐 메르시만 하더만. 바티킹! 바로 왕천길? 나도 왕천길?
날 간다.
많이 입을 턴다라. 님 진짜 뒤졌다.
농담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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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에요.
파라 해킹했습니다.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와, 힐 꼽은 파라 한탄장내네. 금태양이 어딨어? 금태양이 어딨어?
버스 좀 탈게요.
일단 위치 확보. <laughs> 메르시보다 어려울 텐데 바티스타. 아, 한조 해킹? 바로 컷? 버프된 솜브라 존나 아프지? 라인 해킹?
라인
나이스. 진짜 늙었나봐. 반응이 안 돼요 진짜. 마음은 아는데 왜 손이 안 움직이냐 이거.
늙어서 그래요.
금태양이 해킹. 불사 뺐다. <laughs> EMP 쓴다 저. 나온다 나온다. 금태양이 바로 컷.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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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좌리 해킹.
잘해, 잘해, 잘해.
버프 됐습니다. 아, 솜브라 캐리?
우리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님 말고요, 삐라님.
<laughs> 좀 치네? 좀 치네. 면상대라. 더 치러 간다. 금태양 멜시 받고 왜 이렇게 입텀? 워워 진정하세요. 이건 저의 싸움입니다. 2층 포지션? 2층 포지션? 메르시 해킹. 와! 클러치 개지렸다. 왜 제가 메르시 안 하냐? 화물 조금만 밀면 이기는 상황. 위급한 상황. 여러분들 지금 위기에 봉착했나요? 저 왔습니다. EMP 왔습니다.
아니요, 이거 나이스.
오케이, 위기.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GG.
여러분들 괜찮으신가요? 극적인 순간에 제가 왔네요.
그러니까요.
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예.
분위기 좋았어, 분위기 좋았어, 분위기 좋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파츠까지.
나 매염인가봐.
미션은 실패하셨.
메르시부터 잡네. 근데 원래 그게 맞아. 어? <laughs> 여튼 남 탓 좀 그만해라. 금태양이 참교육!
구독 눌렀어?